자, 이제 프랑스의 페니 지베르 선수가 올라왔는데요.
페니는 지금 처음부터 예, 미오 노나카와 같은 방향으로 예, 방향을 설정을 했네요.
사이드를 바라보고, 네, 미오 노나카보다는 살짝 옆쪽을 바라보는 것 같고요.
아, 지금 예, 조금 불안해 보이긴 하는데요.
네, 왼발까지 올라왔습니다, 일단.
예.
자, 이제 점프를 시도를 하겠죠?
아, 점프.
아, 네.
아, 양손을 뻗어보긴 했는데 예, 왼손은 만약에 저 상태에서 왼손이 홀드에 안착이 되더라도 예, 오른손에 도움이 없다면은 예, 추락으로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자세였어요.
양손까지 시도를 해봤는데, 네. 네. 맞습니다. 자, 다시 고민이 많아진 페니 지베르인데요.
일단 스타트만큼은 이제 뭐 자신감이 있어지겠죠.
아무래도 네,
예, 아까보다는 더.
점프까지 이어졌기 때문에 똑같은 시도를 하겠죠?
네. 지금은 아까 첫 번째 시도보다도 이제 균형을 더 잘 잡아가는 것 같아요.
네, 아까보단 바깥쪽에 발이 위치를 한 것 같고요.
네.
네, 이제 점프를, 아, 네.
저렇게 되면 몸을 돌리기가 좋아지죠. 아.
이번에는 잡았었거든요.
네. 지금 그 점프 동작에서 몸을 반회전하기가 편하게 오른발을 앞쪽으로 보냈어요.
네. 네. 네.
아, 왼발을 예, 앞쪽으로 보냈어요.
왼발을, 네, 맞죠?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는 예, 페니 지베르입니다.
페니 지베르입니다. 네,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고 있고요.
네, 이번에도 또 왼발을 예, 오른발 앞으로 보내주죠.
앞으로 보내주고 있군요.
몸을 예, 안정감 있게 돌릴 수 있도록.
네, 이번엔 끝까지 일어나 봅니다. 네.
아, 이번에도 조금 못 미쳤네요.
네, 경기 시간은 2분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페니 지베르 선수 계속해서 이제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요. 네, 다시 한번 생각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페니 지베르. 스타트 홀드 위로 왼발을 살짝 터치한 뒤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금 더 일어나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균형을 예. 지금 거의 일어나서 잡으려는 예, 그런 계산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이제
지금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급해지고 있습니다.
페니 지베르 선수 지금 준결승전에서는 미오 노나카 선수보다 앞선 예, 기록을 갖고 결승전에 올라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미오 노나카 선수가 예, 완등을 했다는 거를 지금 알고 있을 거예요.
완등을 했거든요. 아무래도 관중의 함성 소리를 들으면, 네,
그렇죠. 예, 관중들의 함성 소리가 뒤쪽에 있는 선수 대기실까지 전달이 되거든요.
맞습니다. 네, 더 일어났고요. 이번에는 페니지베르 선수.
아, 거의 일어났어요.
네, 잡아내고 말았습니다.
예.
잡아냈습니다. 페니 지베르. 자, 이제
정확하게 공략을 했네요.
네, 시간은 50초가량 남아있고요. 보너스 포인트까지 점유를 했고,
아, 오른팔 lock-off 굉장히 좋아요.
네, 왼발.
지금 유연함을 앞세워서 흔들림 없이 진행을 하고 있네요.
네, 시간은 얼마 없지만 차분하게 가고 있습니다. 히루까지 걸어줬고요. 이번에 오른손을 머리 위로 넘겨주면서 네, 끝까지 완벽하게 정류를 합니다.
아, 끝까지 예, 집중력을 잃지 않고 완벽하게 컨트롤하네요.
5번의 시도만에 완등에 성공하는 페니 지베르입니다. 네, 페니 지베르 선수가 끝까지 도전을 하는 도전 정신이 아주 강한 선수네요.